자, 이 공구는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돼 있어서 이 앞부분도 이렇게 꺾이고 반대로 이렇게도 꺾이고, 얘도 이렇게 방향이 뭐 움직여지다 보니까 좀 각도 안 나오는 곳에서 방금처럼 요소수 탱크를 내리지 않고서도 뒤에서 차를 리프트에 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요걸 손쉽게 이용을 해서 커플링을 쉽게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이런 이 공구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뭐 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하지만 뭐 우리가 항상 탱크를 내리고 또 뭐 연료 탱크조차도 뭐 내리고 못할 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그럴 때도 이 방향을 앞으로 꺾은 상태에서 넣어서 당기고 빼면서 커플링을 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물론 미는 방법도 있겠죠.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연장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